안녕하세요. 데이터빈입니다. 저희는 실제 운영을 위해 이머전 쿨링 솔루션을 도입한 고객 사례를 보유한 국내 유일 기업입니다. 고객 사례로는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의 고성능 서버 전산실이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저희 솔루션을 적용하여 안정적인 전산실 운영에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의 경우 도입 전에는 수정 용량과 냉방 용량의 한계로 서버를 더 증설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저희 이머전 쿨링 솔루션을 통해 냉방 설비를 추가하지 않고도 서버 증설이 가능해졌고 발열 문제도 안정적으로 해결되었습니다. 데이터빈은 다양한 기업들과의 신뢰성 테스트, 피오씨를 통해 운영 안정성과 유지보수 편의성을 지속적으로 검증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빈은 말이 아닌 검증된 실사례로 보여주는 기업입니다. 앞으로도 국내외 고객들과 함께 이머전 쿨링 시장을 넓혀가도록 하겠습니다. 퓨처링에서 저희 데이터빈을 선택해주세요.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